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인천 미추홀구에 위치한 시티오씨엘 사 단지 아파트가 현재 팔월달에 분양 예정입니다. 사업지는 올해 삼월에 분양한 삼 단지 맞은편에 위치하며 주변에 상업용지와 수인분당선 학익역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백 퍼센트 추첨으로 당첨자 선정하는 생애 최초 특별공급입니다. 생애 최초는 평생 한 번도 집을 소유한 적이 없는 세대만 당첨 가능하며 이번 현장과 같은 민영분양 아파트는 전용면적 팔 호 이하 공급 물량의 칠 퍼센트를 생애 최초로 배정하고 있습니다. 시티오씨엘 사 단지는 이십오 가구 정도가 나올 예정입니다. 신청하는 자격이 까다롭지만 백 퍼센트 추첨으로 당첨자 선정하기 때문에 실제로 청약 결과에서는 경쟁률이 가장 높게 나오는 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생애 최초 특별공급 신청 자격과 당첨자 선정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같은 세대원 전원이 평생 한 번도 집을 구입한 적이 없어야 됩니다. 배우자가 결혼 전에 주택을 소유한 적 있으면 생애 최초 신청 불가능하며 부부는 현재 세대가 분리돼 있어도 청약에서는 항상 같은 세대로 판정합니다. 두 번째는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가입, 예치금, 세대주 등 청약 일 순위 자격 갖춰야 됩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은 전용면적 팔 호 이하 기준 서울은 삼백만 원, 인천 이백오십, 경기도 이백만 원 이상 미리 납부해야 됩니다. 세 번째 신청 자격은 결혼입니다. 모집 공고일 기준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됩니다. 다음으로 소득세는 공고일 기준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 등으로 최근 일 년 과거 오 년에 걸친 소득세 납부 실적이 필요합니다. 소득세와 관련해서는 세금 감면이나 공제 등으로 실제로 납부한 세금이 없어도 납부한 것으로 인정합니다. 과거 오 년에 걸친 소득세 실적은 일 년에 십이 개월씩 오 년 동안 총 육십 개월은 아니며 연도별로 한 번씩 오 년 동안 다섯 번 이상 납부했으면 충분합니다. 또 오 년의 기간도 연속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소득세 납부를 확인하는 방법은 소득금액 증명원이나 납세사실 증명, 근로소득 원천 징수 등으로 합니다. 청약 신청 자격 중 마지막으로 소득 제한입니다. 현재 월평균 소득 백육십 퍼센트 세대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금액은 삼 인 기준 구백육십사만 원, 사 인 가구 천백삼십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월평균 소득 백삼십 퍼센트 이하 세대는 당첨자 선정에서 유리한 우선 공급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생애 최초 신청 자격에 이어서 당첨자 선정입니다. 첫 번째로 인천 미추홀구는 현재 청약 과열 지역에 해당하며 공고일 기준 인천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하지만 특공 예비는 지역에 구분 없이 추첨이라 타 지역 거주자도 예비 일 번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최종 당첨자 선정은 백 퍼센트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먼저 공급 물량의 칠십 퍼센트는 소득 백삼십 퍼센트 세대에 먼저 배정하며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소득 백육십 퍼센트 세대까지 당첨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우선 공급에서 낙첨된 분들은 일반 공급에서 다시 한번 당첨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젬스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